네, 그리고 이제 량강도라고 하는 지역이 나오고 있는데 <laughs>
말씀하세요, 빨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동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로읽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3회차를 촬영하면서 노동신문에 있는 기사 중에 북부 고산지대들의 비타민 나무림 조성이라고 하는 제목의 기사가 있었는데 그 기사를 함께 보면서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량강도의 북부 고산지대들의 비타민 나무림을 대대적으로 조성할 수 있는 전망이 펼쳐지고 있다. 최근 연간 도에서는 해당 단위와의 연계 밑에 우량 품종의 비타민 나무 수십만 그루를 70여 정보의 면적에 도입 재배하였다. 비타민 나무는 지대가 높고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심한 지역에서 잘 자란다. 강추위 속에서도 얼군 피해를 적게 받고 해발고가 800m 이상 되는 북부 고산지대의 산기슭이나 덕지대, 강하천 유역에서도 재배할 수 있으므로 량강도가 적지이다. 네, 이러한 내용의 기사가 있었는데 우리 함께 라박수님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ong time no see.
네, 라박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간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오늘 함께 이렇게 북부 고산지대들의 비타민 나무림을 조성하는 기사에 대해서 함께 읽어보았는데 읽으면서 좀 제가 모르는 부분이 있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수십만 그루를 70여 정보의 면적에 도입 재배하였다라고 적혀 있는데 70여 정보, 정보라고 하는 게 우리들이 흔히 이해하는 바로는 어떤 정보, 뭔가 그런 거를 생각하는데 여기서는 단위로 이야기를 하나 봐요. 어떤 단위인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정보의 단위는 뭐 굳이 뭐 남한, 북한 따질 것이 없이 그냥 간단합니다. 그냥 한 정보당 3,000평을 의미하죠. 예.
한 정보당 3,000평이면 70여 정보라고 했으니까 계산해보면 21만 평이 되는 건가요?
예. 집 몇 평에 주무세요?
저는 이제 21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저는 18평 집에서 살고 있는데 저희 집이 한 1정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아, <laughs> 1정보요? 3,000평이면 거의 뭐 거기다가 수영장도 짓고 영화관도 짓고.
예. 아, 그렇죠. 예. 네.
네.
빨리 넘어가시죠. 네. 빨리 넘어가시죠. 네.
<laughs> 이 비타민 나무에 대해서 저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이게 무슨 나무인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실제로 비타민 나무가 있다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아는 그 비타민 섭취할 때 비타민뿐만 아니라 비타민이라고 하는 과일이 있어서 비타민 나무가 실제로 있다고 하는데 다른 말로는 이제 산자나무라고도 많이 불린다고 합니다.
아.
이 비타민 나무는 이제 밝은 주황색의 새콤달콤한 열매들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새콤달콤 그 카라멜이 달려있다는 건가요?
그 열매가 갖고 있는 비타민 함유량이 이름처럼 엄청나게 많다고. 그래서 포도보다 2000배나 있고 사과보다 1000배나 많은 비타민을 갖고 있어서 항산화 성분에도 되게 큰 도움을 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께 왠지 조언을 해주고 싶은 게 비타민 나무만이 아니라 탄수화물 나무, 뭐 지방 나무, 단백질 나무 같은 것도 좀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네. 아,
좀 심어주세요.
네.
듣고 있나요?
네, 그리고 량강도라고 하는 지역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가 비타민 나무를 심는데 굉장히 적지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량강도가 어떤 지역인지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양강도가 사실 우리는 뭐 이제 잘 모르는 지명일 수 있겠지만 함경북도, 뭐 평안남도 이런 건 잘 아는데 양강도, 자강도 잘 모르실 거예요.
네.
근데 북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위에 있는 게 이제 함경북도입니다. 러시아 쪽에 가까이 있는 곳이고요. 거기서 이제 좀 내려오면은 양강도, 좀 내려오면 자강도, 좀 내려오면 이제 평안북도, 그 사이에 이제 뭐 강원도, 평안남도, 황해북도, 황해남도가 있는데, 원래는 이제 북한이 그 도가 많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남한이 팔도광산, 우리 남한이 이제 8개 도가 있다 보니까 북한도 우리 김정일 주석이 우리는 뭐라도 하나 더 많아야 된다. 우리는 최소한 8도보다 많은 9도, 그러니까 9개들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한 건데, 그중에 양강도는 상당히 이제 북부 쪽에, 개마고원 쪽에 이제 있는 곳이죠.
음, 아, 그러니까 저희 대한민국보다 한 개 더 많아야 된다 해서 아, 네, 그렇군요.
무조건 하나 많아야 된다고 생각하죠. 네, 빨리 넘어가시죠. 네.
근데 이제 이런 기사를 보면서 좀 의구심이 드는 거는 저희가 막 이런 기사를 내진 않잖아요. 저희가 뭐 남한 땅에 나무를 많이 심었다라고 하는 기사가 보통 없는데
식목일 때 나무 심었다는 얘기 많이 나오던데요.
아, 근데 여기는 이제 좀 약간 70여 정보, 그러니까 21만
당황하셨어요?
나무를 심었다라고 하니까 민둥산이 실제로 많은가 싶어서.
네. 북한 민둥산 아주 많습니다. 네.
어, 그래요?
제가 개성에만 간 적이 있었는데요. 개성 갈 때는 아주 가깝습니다.
네.
서울에서. 광화문에서 버스 타고 가면 한 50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1시간이 안 걸립니다.
음,
근데 육로로 이제 건너가는 과정 속에서 보여지는 저의 그 눈에 홍채가 인식하는 그 색깔은 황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 녹색이 거의 없어요.
초록색이 아니라.
그냥 거의 황색. 여기도 황색, 저기도 황색. 아, 여기가 이집트 카이로인가 피라미드가 있는가 찾아봤는데 없어요.
어, 네네네.
개성까지 안에 들어오니까 황색은 아닌데 이제 회색.
네네네.
건물은 무조건 회색이거든요. 이 컬러풀한 게 없습니다.
어, 그렇구나.
잘. 물론 그게 이제 제가 갔던 때가 한 2006년, 2007년도였으니까 지금 한 13년, 14년 지났지만은 대부분 북한이 좀 이렇게 산이 하여튼 좀 나무가 많지 않습니다.
네. 음,
예.
그게 몇 년 전인가요?
13년, 14년 전이라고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한 2006년, 2007년도였으니까 지금 한 13년, 14년 지났지만은, 예, 방금 말씀드렸.
네. 13년 전. 네, 왜냐면 정확하게 요즘도 아마 그럴 수 있겠네요. 13년 전이면 아직.
그렇죠. 왜냐면은 북한은 남한보다 이제 추우니까 뭐 우리 항상 뭐 이제 나무를 떼야 되고 땔감이 별로 없으니까 그러니까 나무를 심어도 바로바로 또 땔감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이제 당국에서 뭐 이제 북한 당국에서 제재하기도 하겠지만 몰래 몰래 가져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온전히 산이 이렇게 울창한 산림이 갖기는 좀 어렵습니다.
네.
현재까지도.
그렇군요. 아, 좀 이렇게 많은 나무들이 심어지면서 민둥산이 없어지고 정말 울창한 북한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나무를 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예전에는 고난의 행군이라고 해서 정말 많은 북한의 인민들이 굶주렸기 때문에 북한의 나무들이 민둥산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한눈에도 어린이들이 영양실조에 걸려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퀭한 눈과 쑥 들어간 볼은 아프리카 난민들을 방불케 합니다.
요즘은 경제적으로 그 정도로 어렵지는 않은가 봐요.
그렇죠. 뭐 이제 아사까지는 가지 않는다. 예, 식량이 물론 부족하긴 부족하지만은 90년대 그 중후반처럼 이렇게 어렵게 꽤 대규모의 이제 아사 사태가 기아 사태가 발생하지는 않죠.
네.
현재까지는. 예.
네, 그래서 이렇게 나무림도 조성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보다 더 많은 나무들이 심어지면서 북한의 인민들도 또 많은 비타민도 꼭 채우고 더 초목이 울창한 북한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초목이 울창한 북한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단백질 나무도 심어주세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